경북 포항시에서 달리는 택시에서 뛰어내린 여대생이 사망한 사건과 관련 그의 동생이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글을 올라오며 사건의 전말이 밝혀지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청원인은 부정확한 정보로 인해 분들은 누나의 죽음을 함부로 상상하고 이야기한다며 저라도 대신해서 누나의 상황을 전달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이전까지 언론 보도에는 경찰이 확인한 내용을 바탕으로 택시기사가 목적지를 잘못 알아들었다는 내용까지만 포함돼 있었습니다. 택시기사가 A씨의 요청에도 아무 반응이 없었다는 주장은 국민청원글로 처음 드러났습니다. 2022년 3월 7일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는 우리 누나의 죽음을 바로 잡고 싶습니다라는 글이 게재됐습니다. 숨진 여대생의 동생으로 추정되는 유가족은 청원 글에서 소중한 친구이자 하나뿐인 우리 누나가 3월 4일 오후 9시경 세상을 떠났다며 인터넷에선 누나의 사망을 기사로 보도하고 있지만 부정확한 정보와 사고가 발생하기 전까지의 인과관계가 생략이 되어 있어 우리 누나가 왜 그런 무서운 선택을 했는지 분들은 함부로 상상하고 이야기합니다. 저라도 대신해서 누나의 상황을 전달하고 싶다고 청원글을 올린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청원인에 따르면 누나 A씨는 3월 4일 오후 8시 40분쯤 포항 KTX역에서 재학 중인 대학 기숙사로 가기 위해 택시를 탔습니다. 함께 있던 A는 택시에 짐을 실어주었고 택시기사에게 직접 기숙사로 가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러나 택시기사는 다른 대학으로 오인했습니다. 택시가 낯선 곳을 향해 빠른 속도로 달리자 A씨는 극도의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에게 이상한 데로 가, 택시가, 나 무서워, 어떡해, 엄청 빨리 달려, 내가 말 걸었는데 무시해라고 문자를 했습니다. 오후 8시 50분 A씨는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수화기 너머 아저씨 세워주세요라고 호소하는 A씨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몇 초간 정적만 흐를 뿐 택시기사는 반응이 없었습니다. 남자친구의 도움으로 KTX 포항역에서 택시를 타고 10분도 지나지 않은 시점이었습니다. 남자친구는 A씨에게 기사를 바꿔달라고 했으나 몇 초 뒤 쿵하는 소리가 들렸고 연락이 끊겼습니다. 남자친구는 괜찮아, 어디야, 경찰에 전화할까, 위치라도 말해줘 빨리라고 물으며 연락을 받으라고 재촉하지만 일금을 표시하는 숫자 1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당시 A씨는 택시가 목적지 방향이 아닌 다른 길로 들어서자 두려운 마음에 기사에게 대화를 시도했지만 소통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순간 극도의 두려움에 휩싸인 A씨는 차문을 열고 뛰어내리는 선택을 해 뒤에서 달려오고 있던 차량과 충돌, 긴급 출동한 119 구조대의 심폐소생술을 받았지만 끝내 세상을 떠났습니다.
청원인은 어둡고 낯선 길에 혼자 있던 누나는 빠르게 달리는 차량 안에서 극도의 공포감과 생명의 위협을 느꼈고 차에서 뛰어내리는 선택을 했다고 썼습니다. 이어 누나는 넘어져 의식이 있는 상태로 택시 뒤에서 2차선으로 차선 변경을 하고 달려오는 차량과 충돌했다고 했습니다. 이어 주사 맞는 것도 무서워할 정도로 겁이 많은 누나가 그렇게 무서운 선택을 할 정도였으면 그 상황이 얼마나 무서웠을지 상상이 가지 않는다며 사고가 나기 10분 전까지만 해도 누나는 남자친구와 함께 가족, 친구들의 선물을 어떻게 나눠줄지 행복한 고민을 했습니다. 하지만 믿기 힘든 사고로 제가 누나의 선물들을 전달해야 했다고 비통한 심경을 표현하며 당시 대화를 나눈 카카오톡 내용과 경찰 신고 내용을 올린 블로그 주소를 첨부했습니다. 한편 경찰이 택시 블랙박스를 확인한 결과에 따르면 A씨는 택시기사에게 행선지를 물었고 이어 차에서 내려도 되는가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택시기사는 갑니다라고 말한 뒤 영일만대로를 타고 다른 대학 방향으로 계속 달렸습니다. 그러자 A씨는 곧바로 택시 조수석 뒷문을 열고 달리는 택시에서 뛰어내렸습니다. A씨는 뒤따라오던 SUV에 치여 긴급 출동한 119 구조대에 의해 심폐소생술을 받았지만 숨졌습니다. 사고 당시 A씨는 음주를 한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택시기사와 A씨, A씨의 남자친구 간 의사소통 과정에서 오해가 빚어져 발생한 사건으로 추측되지만 정확한 사고 경위는 조사를 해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블랙박스 영상 분석을 도로교통공단에 의뢰했습니다.